새벽형 인간은 아니시라서 다행인 것 같아요. <laughs> 새벽 네 시, 다섯 시에 집합은 그건 아니신 것 같아서 좀 다행인 것 같습니다.
어. 아이 네 시 다섯 시 어떻게 합니까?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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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까이서 보면은 그 이재명 대통령 어느 정도로 그 일을 열심히 하는지.
마지막 텔레그램이 보통 새벽 한두 시에 많이 와 있습니다.
어.
그러니까 그 시간에 확인하시고 답을 보내시고 장관님들 단톡방에도 그 시간에 보내신대요.
와.
대답하시는 분이 있고 못 하시는 분이 있고. 제가 들은 얘기는 그냥 전언으로 한번 전해드리면 김민석 총리께서 새벽 총리인데 밤늦게 연락을 하셔서 새벽 총리가 밤늦게 주무시는 시간이 짧아진다라는 소문도 들었습니다.
네.
속도가 워낙에 빠르세요. 이렇게 딱 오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질문을 하셨으면 여기에 대한 그 피드백이나 답이 빨리빨리 와야 그 다음 일로 진행이 되는, 늘 말씀하시, 자, 당신 책상에는 이렇게 종이가 없다. 바로바로 치워버리는 거예요. 일하고 치우고 일하고 치우고.
음.
예.
쌓이는 거 정말 싫어하신다고 해서 저희도 그런 그 속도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.
네.
아 아침도 엄청 일찍 시작하시죠?
엄청 일찍 하지.
아침도 그래도 제가 느끼기에는 비교적 아주